오늘 우리 말씀 읽으면서 오늘 말씀 어, 잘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 어려우니까 전도사님 말 잘 듣고 따라해 보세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에 여자는 하와를 가리켜요. 그리고 너 하고 하나님이 벌을 준 너는 누구냐면 여기서는 뱀이에요. 뱀. 음, 그리고 여자의 후손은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사랑하는 예수님이야. 예수님. 음, 어, 그렇지. 그래서 오늘 지난주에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꼭꼭 숨었었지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먹고 꼭꼭 숨었어요. 꼭꼭 숨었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 찾으셨어요. 아담아, 하와야 어딨니? 찾으셨지요? 찾았어요? 못 찾았어요? 꼭꼭 숨어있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애타게 부르시니까, 걱정하시면서 찾으시니까 아담과 하와가 나타났어. 그지? 어. 우리가 너무너무 창피해서 숨었어요. 부끄러워서 숨었어요. 그치요? 그랬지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는 아담과 하와와 또 누가 잘못했지? 뱀. 뱀이 하나님께 벌을 받는데요. 어떤 벌을 받는지 오늘 말씀을 잘 들어볼게요. 아셨지요? 자, 어, 두 번째 그림에 보니까 하나님이 아담에게 아담아, 너 왜 그랬니? 하고 물어보셨어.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 뭔가 잘못했을 때 너 왜 그렇게 했어? 하고 물어보시잖아요. 그럴 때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못했어요. 이렇게 해요? 아니면 언니 때문에 그랬어요. 동생 때문에 그랬어요. 그렇게 해요. 어느 쪽이에요? <laughs> 웃는 거 보니까 수상한데. 어. 아담이 그러는 거야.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하와 때문에 그랬어요. 하와가 나한테 먹자 그랬어요. 그랬어. 그래서 하나님이 하와한테 하와야 그러면 너는 왜 그랬니? 하고 물어보시니까 하와가 또 누구 핑계를 댔을까?
뱀을 가리키면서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뱀이 그랬어요. 뱀이 저한테 먹으라 그랬어요. 하고 자기들이 잘못한 거를 하나님한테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잘못했어요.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이쪽 저쪽 핑계를 대면서 서로 자기가 잘못 안 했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속상하셨을까 안 속상하셨을까? 속상하셨죠. 어, 선악과를 먹은 다음에는 이미 사람의 마음에 뭐가 들어왔어요? 죄가 들어왔어요. 죄가 들어오고 나면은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게 아니라 누구 맘대로 해요? 자기 맘대로 하니까 어, 하나님이 잘못했다고 물어보시니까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이렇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쟤 때문에 그런 거예요. 뱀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고 다른 친구들한테 핑계를 막 대면서 자기 잘못을 책임을 안 졌어요. 하나님은 더 슬퍼졌어. 그러니까 죄를 지으면 우리의 마음은 이렇게 어두워져요. 어두워져서 어, 내가 잘못하면서도 잘못하는지 알까요? 모를까요? 모를 때가 더 많아요. 잘못을 알면 잘못 안 하겠지요. 근데 똑똑해진다고 했는데 선악과를 먹으면 똑똑해진 게 아니라 어, 자기 마음대로 하게 되고 핑계를 대는 그런 아담과 하와가 된 거야. 그런데 하나님은 이 죄와 함께 있을 수 있을까 없을까? 하나님은 어, 이 모든 세상을 만드신 분이시기 때문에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벌을 내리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는 어, 죄 안 진 걸로 쳐줄게. 하나님 그렇게 안 했어요. 오늘 아담과 하와와 뱀이 다 하나님께 벌을 받게 돼. 근데 벌을 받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놀라운 일이 기다리고 있어. 우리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 뱀에게 하나님이 첫 번째로 이런 벌을 주셨어. 너는 다른 짐승들보다 더 많이 잘못했으니까 평생토록 땅을 기어다니고 흙을 먹게 될 거야. 지금 뱀 보면 우리 친구들 다리가 있어요, 없어요? 그죠? 어. 뱀은 하나님한테 벌을 받아서 다른 동물들처럼 다리가 없어요. 그래서 땅을 기어다니면서 땅을 기어다니니까 먹이를 먹을 때 반드시 뭘 같이 먹게 돼요? 흙을 먹게 돼. 그런 벌을 받았어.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우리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옆에는 하나님이 중요한 나무 하나를 더 뒀어요. 그게 뭐였지? 생명나무를 뒀어. 왜냐하면 이 생명나무는 먹으면 영원히 영원히 사는 나무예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근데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으니까 죄를 지으면 행복해요? 안 행복해요? 안 행복한 상태로 오래오래 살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생명나무의 열매를 못 먹게 하려고 아담과 하와는 이제 나랑 같이 살 수 없다. 에덴 동산에서 너희들은 나가라.
해서 이렇게 지금 쫓겨나게 된 거야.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없대. 얘들아, 아까 죄를 지으면 마음이 왜 이렇게 어두워지는지 아세요? 왜 어두워질까? 죄랑 함께 할 수 없는 분이 누구야? 우리 마음에 계시는 예수님은 죄와 함께 할 수 있어 없어? 하나님은 함께 할 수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 죄 때문에 하나님이 떠나시고 예수님이 떠나시니까 이 죄를 지은 마음에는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없는 거야. 어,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랑 함께 살 수가 없었어. 그래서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된 거야. 그냥 쫓겨난 것뿐만 아니라 벌을 받아야 된다 그랬죠? 아담에겐 하나님이 너는 이제 그동안에 에덴 동산에 있는 맛있는 과일들, 열매들을 그냥 따먹으니까 일할 때 힘들었을까요? 안 힘들었을까요? 안 힘들었어요. 배고프면 그냥 과일 따먹으면 돼. 여러분 사과 먹을 때 되게 힘들어요? 아니죠. 어, 그러니까는 사과를 먹든 바나나를 먹든 아무거나 먹어서 배, 아, 배부르다. 하나도 안 힘들었어. 에덴 동산에 있을 때는. 근데 하나님이 이런 벌을 내리신 거야. 아담은 한 가정의 책임자니까 너는 앞으로 일을 해야 되는데 힘들게 일하게 될 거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 어, 그래서 엄마 아빠가 나가서 일하실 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지요. 우리 친구들 사랑하니까 일하러 가지만 일하는 게 쉽지 않단 말이야. 하나님이 아담에게 그런 벌을 내리신 거야. 하와에게는 음, 아, 도와주죠. 그쵸. 하와는 어떤 벌을 내렸냐 하면 원래 아기를 낳을 때요, 힘들지 않게 아기를 낳았대요. 낳을 수 있었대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와에게 어떤 벌을 내렸냐면 너는 여자는 아기를 낳을 때 힘들게 아기를 낳게 될 거야. 그래서 우리 엄마들이 아기 낳을 때 웃으면서 아기 낳는 엄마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다 힘들게 막 아기를 낳는 거야. 어. 하나님이 힘들게 아기를 낳으라고 벌을 내리셨어. 어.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벌을 받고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된 거야. 어, 이렇게 끝났다 그러면 너무너무 슬프겠죠, 우리 친구들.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희망을 주셨어. 자, 따라해 볼게요. 희망을 <clears throat> 주시는 하나님. 오늘 읽은 말씀이 엄청 어려웠는데 뭐냐 하면 하나님이 여자의 후손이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 그랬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뱀에게 한 말인데 여기서 뱀은 아담과 하와를 꼬신 사탄이잖아요. 그치요? 사단이죠? 사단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야. 여자의 후손, 여자가 계속 자녀를 낳아서 하나님이 여자의 자녀들 중에 한 사람을 통해서 이 사단을 물리치겠다고 약속을 해주셨어. 그런 희망을 주셨어. 자, 우리 친구들 마음에 지금 우리가 죄 지어요, 안 지어요? 짓지요? 그럼 하나님 떠나면 우리 어떻게 해요? 그럴 때 어떻게 하라고 배웠어요? 죄 지었을 때 우리 친구들. 핑계를 안 대고, 그 다음에 죄를 지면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예수님 믿는 친구들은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떻게 해요? 기도하지요. 그러면 죄가 어떻게 돼요? 없어지는 거야. 그럼 우리 마음에 누가 계세요? 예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계시는 거야. 근데 만약에 회개기도 안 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한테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고 기도하지 않으면 죄가 그대로 있으면 하나님이 슬프시겠지요. 그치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 그림 보세요. 하나님이 어, 이렇게 약속하신 거야. 아담에게는 힘들게 일하지만 일한 다음에 항상 열매를 주시는 거야. 밭을, 밭에다가 씨를 심으면 힘들게 일한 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씨가 자라서 뭐가 맺혀요? 열매가 맺혀. 그럼 우리가 먹을 수 있겠죠? 그래서 열매를 거두는 기쁨을 아담에게 주셨어요. 그런 희망을 주셨어. 하와에게는 아무리 힘들게 아기를 낳아도 아기가 미울까요? 이쁠까? 어우, 너무 힘들게 낳았으니까 아기 미워할까? 아니죠? 엄마들이 아기 낳으면 어때요? 여러분 안 낳아봐서 모르는구나. <laughs> 전도사님이 아기를 낳아보니까 세 명을 낳는데 아무리 힘들어도요, 아기를 보면요 힘들었던 거요 다 잊어버려요. 너무 이쁜 거야 아기가. 그러니까 엄마들이 아기를 자꾸 자꾸 낳는 거야. 그지? 하나님이 하와에게는 벌을 내렸지만 어떤 희망을 주셨냐면 어, 아기를 낳은 다음에 그 아기를 기쁘게 볼 수 있는 그런 기쁨을 주셨어요. 오, 기쁨이 막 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엄마 아빠가 너무너무 예뻐하도록 하신 거야. 그리고 이제 아담과 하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게 됐잖아. 이 죄를 지은 사람에게는 오늘 성경 말씀이 약속한 것처럼 누구를 보내주겠다 그랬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 누구야? 예수님을 보내주시겠다 그랬지? 우리 저기 그림에 보면 지금 십자가에 달려 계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 그렇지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친구가 얘기한 것처럼 성령님이 함께 해주시는 거야. 그지? 어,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제 죄, 죄 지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 나는 이제 죄 지었어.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이 나를 떠날 거야. 그리고 우는 게 아니라 죄를 지으면 빨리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지. 어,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는 희망을 주신 거야. 누구라는 희망을 주셨어? 예수님이라는 희망을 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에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죄로 인해서 어두워지는 게 아니라 어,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하나님이 희망을 주셨대요. 따라해 볼게요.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그럼 오늘 말씀이 엄청 어려운 말씀인데 우리 친구들 이제 마지막 퀴즈야. 그럼 여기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여기 아담에게는 열매를 거두는 희망을 주셨고 하와에게는 아기를 기쁘게 볼 수 있는 희망을 주셨는데 죄를 지은 우리들에게는 누구를 희망으로 주셨어요? 아, 우리 친구들 말씀을 너무 잘 들었구나. 예수님을 희망으로 주셨어. 그지? 그러면 예수님, 저는요 예수님을 희망으로 못 받은 것 같아요. 이런 사람 혹시 있어요? <gasps> 없지요. 그러면 예수님을 희망으로 받은 우리 친구들 멋지게 같이 기도해 볼까요? 자, 그러면 무릎을 두 손은, 어? 아직 무릎 변신 안 된 사람 있어. 누가 무릎 변신이 안 됐나? 우리 주은이 주희가. 어. 자, 무릎 변신 빨리 해주세요. 예. 자, 우리 두 눈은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죄에 빠진 우리에게 예수님을 희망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내 마음속에 계신 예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